여기까지 가고 샹들리에 나오게. 고급진 느낌이지. 어, 몇, 몇 호야? 우리 룸? 스파룸. 스파가 스미스 스위스 여기다. 짜란. 커피 머신 있어. 티도 많이 있다. 화장실 가볼까? <laughs> 키 안 넣었지? Thank you. 여기 스파가 있어요. 그리고 아 여기 자쿠지가 있고 여기 스파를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자쿠지예요. Amenity는 랑방 제품이고, 와, 나무빗이 있어요. 종이빗 같다. 아무튼 어 이런 건 처음 보네요. 여기는 샤워. 가방을 그리고 갖다 주셨고, 어제 있었던 호텔이랑 방 사이즈는 비슷한데 좀 더 오픈된 느낌? 그런 느낌이네요. 응. 그리고 잡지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다. 심심하진 않겠어.
티비는 엘지. <laughs> 여기에는 이렇게 pillow를 고를 수 있고, 그리고 earplug랑 sleep mask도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스파가 유명해서 스파 옵션이 좀 있네요. 지금 pillow 서비스를 받아서 이거는 라텍스고 이거는 울이에요. 음, 울이 한 개고 라텍스가 두 개 같다 이거야. 이게 울, 이게 라텍스. 음, 그래서 베개 부자가 됐습니다. <laughs> 여보 예쁘다. 뒤에 커튼이 되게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예쁘네. 확실히 예쁘다. 주전자가 좀 특이하다. 처음 보는 거야.
마음에 들어?
음, 좀 특이한 것 같아. 처음 보는 브랜드야.
이 정도면 괜찮지?
음, 너무 좋아.
뉴질랜드에서 나왔던
그냥 진짜로 카모마일이네. 다른 거 안 들어가고.
음.
좋다.
이런 것도 괜찮아?
음. 아담하다, 그치?
음.
피트니스. 여기 짐은 냄새가 그렇게 좋진 않다, 그치?
뭐야, 생각해.
I thought it's your cup, but it's not, right?
Oh no, that's the in the evening we put the candles in.
<laughs> Yeah.
Yes, there we go.
Thank you.
Enjoy. Thank you.
How you guys doing?
Good, yeah.
Good?
Just enjoying
Nice, nice.
It's very cool.
웰링턴.
Wellington. It's a good sign.
바질 페스토. 짜잔. 게 없었다, 그치, 따로. 응. 어, 여기도 피아노 있고 저기도 있었네? 한 대만 있는 줄 알았어. Hi. Good. five one six. 먹고 싶어. 오렌지.